여러분, 대박입니다. 지금 XRP 보유자의 99%가 전혀 모르고 있는 엄청난 일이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건 정말 긴급한 내용입니다. 일본은행, 즉 BOJ의 블록체인 특별위원회에서 아주 비밀스러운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바로 혁신적인 잠재력을 가진 새로운 신원확인 프로토콜에 대한 이야기였죠. 근데 여기에서 나온 단서가 기가 막힙니다. 이 시스템이 결제와 동일한 기술을 사용한다는 건데요. 여러분, 일본에서 결제와 블록체인 이 두 단어가 동시에 나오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XRP 레저죠. 이미 일본의 3대 거대은행과 주요 기술 기업들은 분산형 신원, 즉 DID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개인 데이터를 직접 통제하는 훨씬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식이죠. 일본 정부에서는 이미 원격 은행 계좌 개설에 대한 ID 요건을 강화하는 등 이 디지털 전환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일본은 그토록 강력하게 분산형 신원 시스템을 밀어붙이는 걸까요? 그 답은 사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바로 리플과 XRP 레저가 이 모든 것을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지원하기 때문이죠. 일단 리플은 SBI 홀딩스라는 강력한 파트너를 통해 일본 금융시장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시는 사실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기술입니다. XRP 레저는 이미 XLS40D라는 분산형 신원 표준과 XLS70이라는 자격증명 기능을 활성화시켰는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미 몇 년 전부터 일본이 지금 원하는 바로 그 분산형 신원 시스템을 구현할 모든 기술적 준비를 끝마쳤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본 최고의 은행들과 이토록 깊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그들이 원하는 기술까지 완벽하게 갖춘 블록체인, XRP 레저 말고 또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일본이 지금 설계하는 거대한 그림에 리플이 중심에 있을 거라는 합리적 추론이 가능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에서의 움직임이 인프라를 까는 작업이었다면 최근 리플이 터뜨린 G트레저리 인수는 그 인프라에 기관들의 돈을 쏟아부을 파이프라인을 연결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리플이 인수한 G트레저리라는 회사는요, 무려 13,000개가 넘는 은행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고 수천 개의 글로벌 기업 고객을 보유한 곳입니다. 진짜 이름만 대면 아는 곳들이 여기저기 다 연결되어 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JP모건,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이 거대 은행들과 리플이 G트레저리 인수를 통해 즉각적으로 연결된 겁니다. 리플의 CEO인 모니카 롱도 이 인수에 대해서 엄청나게 흥분했죠. 전 세계 기업들이 더 빠르고 저렴하게 돈을 이동시키고 수조 달러에 달하는 묶여있는 자본을 해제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 말입니다. 때문에 이건 더 이상 테스트나 협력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고속도로를 뚫어버린 것이죠. 심지어 기존 금융 시스템의 대명사인 스위프트의 혁신 책임자가 공개적으로 XRP를 비난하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이걸 두고 대체될까봐 두려워하는 것이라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는 분산형 신원이라는 거대한 국가적 인프라가 깔리고 있고, 미국에서는 G트레저리 인수를 통해 실제 기관들과의 연결이 마무리가 됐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 퍼즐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ETF입니다. 거대 자본이 가장 손쉽게 유입될 수 있는 통로죠. 현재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위즈덤트리 등 수많은 자산운용사들이 XRP ETF 신청서가 보류 상태에 쌓여 있는데요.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엄청난 대기 수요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가 승인됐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이미 경험한 바가 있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XRP의 경우 그 파급력이 앞선 두 자산과는 완전히 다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XRP는 이미 G트레저리 인수를 통해 실제 유틸리티와 기관의 수요를 증명해버렸기 때문이죠. 얼마 전 나스닥의 CEO가 블록체인은 향후 수십 년간 우리가 보게 될 가장 중요하고 파급력이 큰 기술이 될 것이라고 말했었는데요. 이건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닙니다. 일본의 국가 단위 인프라 채택, G트레저리를 통한 거대 은행들과의 연결, 그리고 곧 터질 수밖에 없는 ETF라는 마지막 촉매까지 모든 조각이 XRP라는 하나의 그림으로 완벽하게 맞춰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XRP의 모든 것들을 집중해야 하는 이유죠. 그리고 완전 초기 단계에 저평가된 지금 같은 시기에 XRP를 선점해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물량을 확보해 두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대응 전략이 될 것이라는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 머지않아 XRP가 본격적인 가치평가를 받으면서 높은 각도의 우상향을 시작했을 때 우리는 남들과 다른 어마어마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SEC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ETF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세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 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XRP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ETF 승인 여부에 목을 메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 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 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on-chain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humpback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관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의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고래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다 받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XRP 레저 EVM sidechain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왔고 올해 드디어 mainnet이 출시가 됐는데요. EVM sidechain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DeFi 생태계의 90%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DeFi 시장에 묶여있는 총 예치자산 TVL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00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국가의 1년 GDP와 맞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입니다. DeFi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10만원, 20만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P 레저 EVM sidechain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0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 DeFi 자금이 XRP 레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에서 4초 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리플의 CTO인 데이비드 슈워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XRP 레저의 EVM sidechain은 월가의 자금이 DeFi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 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큰화, 즉 RWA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1경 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And if we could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eller, we all have our code of who's buying, who's selling, instantaneous settlement. And think about it, it changes the whole ecosystem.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CUSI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결국 토큰화될 것이다. 세계 금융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최고 권위자의 공식적인 발언이기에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2030년까지 이 RWA 토큰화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경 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을 다 합쳐도 비교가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24시간 거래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XRP 레저 EVM sidechain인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 2경 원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EVM sidechain을 통해 나오는 XRP 레저의 결제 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또 하나의 혁신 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일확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on-chain 데이터 분석과 quant들의 발자취를 3개월간 끈질기게 파헤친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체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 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crypto 벤처 캐피탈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포르 국부펀드와 연결된 private fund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XRP 레저 EVM sidechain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RWA를 갖췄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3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JP모건 체이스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대출 채권을 토큰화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마쳤으며 그 결과 보고서가 현재 SEC에 제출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XRP가 이경원 규모의 RWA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만으로 최소 7만 퍼센트에서 최대 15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요. 단돈 10만 원의 투자로 무려 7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을 수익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 시바이누의 9억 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mainnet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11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정체를 알 수 없는 특정 고래 지갑들로부터 XRP 레저 EVM sidechain의 testnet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XRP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mainnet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transaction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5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월가가 수년간 준비해온 비밀병기 정체와 tokenomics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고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하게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설문 제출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산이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